온 땅에 주는 가가. 응,
잘했어요. 박수.
응,
와, 최고다.
뽀뽀, 응, 잘했어.
노래하는 강아지.
예, 노래하는 강아지.
노래, 네, 노래하는 강아지.
어디서 그렇게 어린데. 예, 노래하는 강아지라는.
이번엔 피리, 피리 있으세요? 그, 리코, 오카, 오카리나?
피를 안 가져왔어요. 어, 안 가져왔어.
음.
이거 무거워서, 무거워서 안 가져.
이게 아코디언이죠?
예, 예. 아, 자, 자, 감상합시다.
아, 아코디언.
봅시다. 이럴쪽 알았지요.
지아도 노래 불러봐. 지아도. 아우, 해봐.
이럴쪽 알았지요. 하였습니다. 외부모님 하여서 못하지. 오라치면 이, 이 폐를 누르니까 예?
어,
힘들어요. 예, 육, 이, 여섯 살이라면 이게, 음, 덥다.
네.
음. 빠빠, 빠빠, 빠빠다, 빠빠. <laughs> 음, 우리, 우리 길렀던 좀, 아, 좀, 앵무새도,
네, 앵무새.
우리 집에 앵무새 두 개 길렀어요. 그래서 우리 간다고 해서 딸 집에 보냈지, 뭐. 딸한테 보냈는데, 내가 벌써 바깥에 걸어오면, 내 발자국 소리 다 알아. 이 개, 내 발자국 소리 아는 것처럼, 알아요, 동물들은.
음, 맞아.
발자국 뭐 하나, 개개개 양반이 태어났겠네.
네.
예.
음.
소리에 민감하대요. 소리, 응.
아, 소리명가 이 발자국 소리, 이게 모든 식물이나 동물이 이게 이 청각이, 청각이 대단히 예민해야 돼요.
응. 예, 청각이. 지아 먹지 않아요, 그거. 먹지 마.
<laughs> 뭐, 뭔가 씹어요.
지아! 봉지야! 먹지 마! 누가 그런 거 먹어, 땅에 떨어진 걸.
어, 열이, 어, 열이 난다. 좀 쉬어라.
음, 좀 쉬어.
음, 음, 그래.
수고했어. 다음에 또 우리 한- 연습하자.
음, 그래.
응.
일단 또 기회도 많은데.